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는 해노생입니다. 어, 지금 이제 제 2m 짜리 충전 케이블이 어, 좀 상태가 안 좋아서, 어, 이제 여기 애플 센터에 와가지고 오늘 수리... 아 수리가 아니고 전동 케이블 하나 사려고요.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. 보시면은 뭐 이렇게 상품들이 다 진열되어있고 기프트카드있고 음, 뭐. 한번 들어볼게요 어, 여기 어, usb 2 라이트닝 케이블 2m 짜리 있습니다 어. 하나 둘러볼게요. 가격은 39달러고요. 그래서 그러면은 0.5미터랑 가격 차이가 아 0.5미터는 25달러네요. 근데 저는 긴게 필요해서 이왕이면 좀 비싸지만 39달러짜리로 이렇게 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돈준비해갖고그여기줄 섰고요 그럼 한번사도록 하겠습니다. 그치? <무니> 그 <amplify sounds> <sulated> chí hết với con Oh, can I get a coffee? Yep. Oh, yeah. <laughs> Here you go. What's your first name and last name? Huh?